여러분, 지금 이 순간 느끼고 계신 감정이 단순한 기분일까요? 아니면 미래를 바꾸는 힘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짜증이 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한 사람이 있습니다. 알람 소리가 거슬리고 몸은 무겁고 오늘 해야 할 일들이 벌써부터 부담스럽습니다. 출근길 지하철은 답답하고 사람들과 부딪히면 더 화가 납니다. 회사에 도착하면 모든 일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이메일을 확인하면 처리해야 할 일들이 산더미고 회의는 지루하며 동료의 말 한마디에도 기분이 상합니다. 사소한 실수에도 화가 나고 점심을 먹어도 스트레스만 쌓입니다. 하루 종일 부정적인 일들이 연속해서 일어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반대로 감사와 여유로 아침을 시작한 사람은 어떨까요? 알람이 울리면 새로운 하루에 감사하며 스트레칭을 합니다. 아침 햇살이 기분 좋고 따뜻한 커피 한 잔이 하루를 여는 의식이 됩니다. 같은 지하철을 타도 여유롭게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습니다. 회사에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동료의 농담에 함께 웃으며 사람들과의 대화도 편안합니다. 같은 업무량이지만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재미를 느낍니다. 같은 하루였지만 두 사람의 경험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감정은 순간적인 기분이 아니라 우리의 운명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외부 사건에 감정이 좌우되는 삶을 살아갑니다. 상사가 던진 한마디에 하루가 무너지고 주식 시세가 떨어지면 불안에 휩싸이며 타인의 평가에 따라 자존감이 오르락 내리락합니다. 친구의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비교하고 초라해지며 작은 실수에도 자책하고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밤잠을 설칩니다. 우리는 마치 바다 위의 배처럼 외부의 파도에 흔들리며 살아갑니다. 날씨가 좋으면 기분이 좋고 누군가 칭찬하면 기뻐하고 비난하면 상처받습니다. 우리는 마치 리모컨을 타인에게 맡긴 것처럼 감정의 주도권을 빼앗긴 채 살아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정말로 외부 사건이 우리의 감정을 결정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감정을 만드는 걸까요? 심리학자 리처드 라자루스는 이를 인지평가 이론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는 같은 사건이라도 그것을 위협으로 해석하느냐, 도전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 감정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중요한 발표를 앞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이것을 실패할 위험이 있는 위협으로 보고 다른 사람은 성장할 기회로 봅니다. 같은 상황이지만 첫 번째 사람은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고 두 번째 사람은 기대와 설렘을 느낍니다.
상황이 감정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대한 해석이 감정을 만듭니다. 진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울며 누군가는 기회를 보고 누군가는 위기를 봅니다. 차이는 상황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감정의 렌즈입니다. 감정이 흔들리면 우리의 선택이 흔들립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내린 결정은 대부분 후회로 이어지고 화난 상태에서 한 말은 관계를 망가뜨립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기회가 와도 붙잡지 못하고 질투에 눈이 멀면 소중한 것을 놓칩니다. 결국 감정을 관리하지 못하면 운명을 스스로 흐트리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인생의 방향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의 감정 상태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제 핵심 메시지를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정이 운명을 끌어당깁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기개발 구호가 아니라 인생의 작동 원리입니다. 감정은 생각을 만들고 생각은 행동을 만들며 행동은 현실을 만듭니다. 성공 철학의 거장 나폴레온 힐은 이를 한마디로 정리했습니다. 생각은 현실이 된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강렬한 감정과 결합된 생각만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점입니다. 오백 명이 넘는 성공한 사람들을 이십 년 넘게 연구한 그는 발견했습니다. 부와 성공을 이룬 사람들은 모두 명확한 목표와 함께 그것을 이루었을 때의 감정을 먼저 느꼈다는 것을요. 그들은 성공하기 전에 이미 성공의 감정을 체험했고 그 감정이 현실을 끌어당겼습니다. 이 연결고리를 이해하면 인생이 왜 지금의 모습인지 알 수 있습니다. 불안한 감정은 부정적인 생각을 낳습니다. 나는 안 될 거야. 실패할 거야. 사람들이 날 무시할 거야. 나에게는 능력이 없어. 이런 생각은 움츠러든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도전을 피하고 관계를 회피하며 기회를 놓치고 자신을 숨깁니다. 결국 현실은 그 불안이 예상했던 대로 펼쳐집니다. 도전하지 않았으니 성공도 없고 관계를 피했으니 외로움만 남으며 기회를 놓쳤으니 발전도 없습니다. 이것을 자기실현적 예언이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감정이 만든 운명입니다. 강물의 흐름을 생각해 보세요. 물은 자연스럽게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어떤 물길을 트느냐에 따라 강의 방향이 정해지듯이 어떤 감정을 선택하느냐가 삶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우리는 강물을 막을 수 없지만 물길을 설계할 수는 있습니다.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부 사건을 통제할 수는 없지만 그 사건에 대한 감정 반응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 감정이 만드는 운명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불안 속에서 내린 결정들을 떠올려 보세요. 취업이 불안해서 급하게 아무 회사나 들어갔다가 후회한 경험, 관계가 불안해서 상대를 지나치게 붙잡다가 오히려 멀어진 경험, 돈이 불안해서 무리한 투자를 했다가 손해를 본 경험, 미래가 불안해서 안전만 추구하다 성장의 기회를 놓친 경험. 불안은 우리의 시야를 좁히고 판단력을 흐립니다. 불안한 사람은 위험만 보고 기회를 보지 못합니다. 모든 가능성을 최악으로 해석하며 행동하기 전에 이미 실패를 상상합니다. 분노는 더 직접적인 파괴력을 가집니다. 화가 난 상태에서 한 말은 관계를 단번에 무너뜨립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가 한순간에 분노로 사라집니다. 직장에서 상사에게 화를 내고 나서 경력의 타격을 받은 사람, 가정에서 배우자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관계가 멀어진 사람, 친구에게 감정을 폭발시키고 우정을 잃은 사람. 분노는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두려움은 또 어떤가요? 실패가 두려워서 시작조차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새로운 도전, 새로운 관계, 새로운 변화 앞에서 두려움은 우리를 제자리에 묶어둡니다. 창업하고 싶지만 실패가 두려워 평생 직장인으로만 살아가고, 사랑하고 싶지만 상처받을까 두려워 혼자 지내며, 꿈을 이루고 싶지만 비웃음 당할까 두려워 포기합니다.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진짜 두려워해야 할 것은 실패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은 삶이었다는 것을요. 나폴레온 힐은 생각하라. 그리면 부를 얻으리래서 경고했습니다. 두려움과 의심이라는 감정은 가난의 씨앗이라고. 그가 연구한 실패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두려움과 의심의 감정에 지배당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부정적 감정을 선택했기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부정적 감정은 결핍과 실패와 고립의 운명을 불러옵니다. 이것은 라디오 주파수와 같습니다. 부정적 감정이라는 주파수에 맞춰 있으면 성공과 행복의 신호는 들리지 않습니다. 같은 세상을 살아가도 전혀 다른 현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사람 주변에는 부정적인 사람들이 모이고 부정적인 기회들만 보이며 결국 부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긍정적 감정이 만드는 운명을 보겠습니다. 감사하는 태도로 살아가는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사람은 더 많은 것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신비로운 현상이 아니라 심리학적 원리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주변의 기회를 더 잘 포착합니다.
불평하는 사람이 문제만 보는 동안 감사하는 사람은 가능성을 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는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좋은 관계는 새로운 기회를 가져옵니다. 누가 함께 일하고 싶어 할까요? 불평불만만 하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감사하고 긍정적인 사람일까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실제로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감사 일기를 쓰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신감은 또 다른 강력한 힘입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에게는 더 큰 신뢰와 책임이 맡겨집니다. 같은 능력을 가진 두 사람이 있어도 자신감 있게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선택받습니다. 면접에서 떨며 대답하는 사람보다 당당하게 자신을 표현하는 사람이 합격하고 프레젠테이션에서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하는 사람이 신뢰를 얻으며 일상의 대화에서도 자신감은 보이지 않는 경쟁력입니다. 나폴레온 힐이 연구한 성공자들은 모두 확고한 신념과 자신감이라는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공할 것이라는 감정적 확신을 먼저 가졌고 그 확신이 행동을 이끌었으며 행동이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자신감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며 그 시작은 감정입니다. 사랑과 친절은 어떤가요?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친절을 베푸는 사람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입니다. 풍요로운 관계망은 인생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어려울 때 도와주는 사람, 기회를 알려주는 사람, 함께 성장하는 사람들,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사람들. 이 모든 것이 긍정적 감정에서 시작됩니다. 친절은 친절을 낳고, 사랑은 사랑을 낳으며, 긍정은 긍정을 낳습니다. 심리학자 바바라 프레드릭스는 이를 확장 및 수립 이론, 즉 broad and build 이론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녀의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 감정은 우리의 사고와 행동의 범위를 확장시킵니다. 긍정적일 때 우리는 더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더 많은 가능성을 보며 더 좋은 관계를 맺습니다. 실제 실험에서 긍정적 감정을 느낀 사람들은 문제 해결 능력이 높아지고 시야가 넓어지며 더 많은 선택지를 발견했습니다. 반대로 부정적 감정은 우리의 시야를 좁히고 선택지를 제한합니다. 즉, 긍정적 감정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인지 능력과 사회적 자원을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긍정적 감정은 풍요와 기회와 성공의 운명을 끌어옵니다.
감정은 자석입니다. 어떤 파장을 내느냐가 곧 인생이 끌어당기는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감정을 운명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실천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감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무의식적으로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떠올리지 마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을 뜨자마자 오늘 해야 할 일, 걱정거리, 스트레스를 떠올립니다. 이것이 하루를 시작하는 기본 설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의도적으로 감사와 여유의 감정을 심으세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 잠시 멈춰서 오늘 감사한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건강한 몸으로 아침을 맞이한 것, 따뜻한 잠자리가 있었던 것, 새로운 하루가 주어진 것. 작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이 작은 습관이 하루 전체의 감정 흐름을 바꿉니다. 아침의 감정이 하루의 기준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언어를 다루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감정을 만들고 강화합니다. 말은 단순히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창조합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를 자기암시라고 불렀습니다. 매일 자신에게 하는 말이 잠재의식에 각인되고 잠재의식은 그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힐이 연구한 성공자들은 모두 긍정적인 자기암시를 사용했습니다. 나는 성공할 것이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해낼 수 있다. 이것이 단순한 주문처럼 들릴 수 있지만 감정을 담아 반복된 말은 잠재의식에 명령을 내리고 잠재의식은 그것을 현실로 만듭니다. 불안하다는 말 대신 준비 중이다라고 표현해 보세요. 힘들다. 대신 성장 중이다. 실패했다. 대신 배웠다. 문제가 있다. 대신 해결할 과제가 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언어로 정의하느냐에 따라 감정이 달라집니다. 말은 단순한 표현 수단이 아니라 현실을 창조하는 도구입니다. 부정적인 말을 반복하면 부정적인 감정이 강화되고 긍정적인 말을 사용하면 긍정적인 감정이 자라납니다. 세 번째는 호흡과 몸가짐으로 감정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불안할 때 어깨를 펴고 깊게 호흡해 보세요. 신기하게도 몸의 자세가 바뀌면 감정도 바뀝니다. 이것은 심리학에서 입증된 사실입니다. 웅크린 자세는 위축된 감정을 만들고 당당한 자세는 자신감을 만듭니다. 우울할 때 고개를 들고 미소를 지어보세요. 처음엔 억지스럽지만 뇌는 그 신호를 받아들입니다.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심호흡은 긴장을 풀어주고 바른 자세는 에너지를 높여주며 미소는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네 번째는 작은 승리를 축하하는 것입니다. 큰 성공만 기다리지 마세요. 오늘 운동을 했다면, 업무를 마쳤다면, 친절한 말을 건넸다면, 계획한 일을 해냈다면 그것을 축하하세요. 작은 성취를 감정적으로 체험하면 나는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이 강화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큰 목표만 보다가 작은 진전을 무시합니다. 하지만 큰 성공은 작은 승리들이 모여서 만들어집니다. 매일의 작은 성취를 축하하고 감정적으로 맛보세요. 이 믿음이 쌓이면 더 큰 도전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다섯 번째는 환경을 조율하는 것입니다. 부정적 감정을 키우는 환경을 줄이세요. 끊임없이 불안을 조장하는 뉴스, 비교를 유발하는 에스엔에스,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들, 부정적인 대화, 정리되지 않은 공간, 이런 것들을 의식적으로 줄이세요. 환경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대신 긍정적 감정을 키우는 환경을 늘리세요. 좋아하는 음악, 정리된 공간, 응원해주는 사람들, 영감을 주는 책이나 콘텐츠, 자연과의 접촉. 환경이 바뀌면 감정이 바뀌고, 감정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감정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당신의 운명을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분노와 두려움과 불안은 어두운 운명을 부릅니다. 그 감정들은 시야를 좁히고 판단을 흐리며 기회를 놓치게 만들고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결국 우리가 두려워했던 바로 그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불안해서 도전하지 않으면 정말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화를 내면 정말로 관계가 깨지며, 두려워서 피하면 정말로 기회를 잃습니다. 라자루스가 증명했듯이 같은 상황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감정이 달라지고, 나폴레온 힐이 밝혔듯이 감정과 결합된 생각이 현실을 만들며, 프레드릭슨이 연구했듯이 부정적 감정은 우리의 가능성을 축소시킵니다. 반대로 감사와 자신감과 사랑은 밝은 운명을 부릅니다. 그 감정들은 가능성을 열어주고 사람을 끌어당기며 기회를 가져오고 성장을 만듭니다. 우리가 꿈꾸던 바로 그 현실을 창조합니다.
감사하면 더 많은 것이 주어지고, 자신감 있으면 더 큰 기회가 오며, 사랑하면 더 풍요로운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프레드릭슨의 연구처럼 긍정적 감정은 우리의 사고와 행동을 확장시키고, 나폴레온 힐이 발견했듯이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성공의 감정을 먼저 느꼈으며, 라자루스가 말했듯이 도전으로 해석하는 순간 두려움이 설렘으로 바뀝니다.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매 순간 우리가 선택하는 감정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오늘부터 하루의 감정을 의식적으로 선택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뜰 때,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사람을 만날 때, 일을 시작할 때, 스트레스를 받을 때, 매 순간 어떤 감정을 선택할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능합니다. 하루에 한 번씩, 한 상황씩 의식적으로 감정을 선택하는 연습을 하세요. 그 선택이 쌓여서 오늘이 되고, 오늘이 모여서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이 모여서 한 달이 되며, 결국에는 인생이 됩니다. 당신이 선택한 감정이 당신의 운명입니다. 마지막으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감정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불안입니까? 자신감입니까? 불만입니까? 감사입니까? 두려움입니까? 용기입니까? 분노입니까? 평화입니까? 질투입니까? 축복입니까? 당신이 지금 선택하는 그 감정이 곧 당신의 운명이 될 것입니다. 감정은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다. 반복되는 감정은 성격이 되고, 성격은 습관이 되며, 습관은 운명이 됩니다. 나폴레온 힐이 말했듯이 당신이 오늘 느끼는 감정에 생각을 결합하면 그것은 반드시 현실이 됩니다. 라자루스가 증명했듯이 당신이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당신의 감정을 결정합니다. 프레드릭슨이 밝혔듯이 당신이 긍정적 감정을 선택하면 당신의 가능성은 무한히 확장됩니다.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감정을 의식하고 선택하고 관리하세요. 그것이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